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제가 우리 어르신들하고 같이 놀 수 있는 도구를 갖고 왔어요. 네. 자, 이렇게 보면, 여기에 보면, 예, 이게 뭐예요? 빨래집게. 그죠? 빨래집게. 우리가 집에서 코로나로 지금 많이 움직일 수가 없다고 돌아다니지도 않으시고 시장도 안 가신대요. 어떤 분은 너무 심하세요. 예, 전화, 전화가 오셔서 얘기 들어보면 선생님 뭐 재미난 얘기 좀 해주세요 막 그러는데 재미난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오프라인으로 들어야지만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어, 어머님이 직접 집에서 하실 수 있는 도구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해서 제가 빨래집게를 한번 활용을 해봤어요. 어머님 동요 좋아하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어, 뭐 산토끼도 좋아하고 어, 또 어, 고양이 보험도 좋아하고 뭐 여러 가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이 빨래집게로 우리가 어, 작은 것도 있고요. 이렇게 있는데 끝까지 예, 손을 손을 엄지 양손을 이렇게 잡고 어떻게 하면 꼭 잡고 하나, 예, 또 하고 또 그 두 번째 손가락으로 엄지로 또 세 번째 손가락으로 해서 자꾸 손을 활용을 많이 해야지 치매 예방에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애기 손가락은 잘 안 돼요. 잘 안 쓰는 부위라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를 요, 요 노래를 같이, 예, 송아지를 노래를 좋아하신다고 하면 우리 어르신들한테 같이 이야기를 해드려요. 하나는 꼭 여기다가 예, 집어넣고 예, 손을 하나 예, 좀 통증이 있더라도 좀 참으시라 그래요. 저는. 예, 자, 나의 살던 고향은 그 다음에 꽃 피는 산꽃 이렇게 또 짚고 옆에 앞으로 복숭아꽃 살구꽃 그 다음에 옆으로 아기 진달래 그 다음에 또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울긋불긋 꽃대벌 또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 하면서 계속 노래를 하는 거예요. 또 송아지 어, 송, 노래를 다 끝났으면 또 그 다음 손가락으로 예, 다음 손가락으로 여기를 지압을 넣어주고 또 예, 산토끼 산토끼 토끼야 또 옆으로 어디를 가느냐 또 다음 손가락 깡총깡총 뛰면서 또 옆으로 어디를 가느냐. 예, 제가 이 손 위에, 예, 손, 손, 손가락으로 이렇게 지압을 주면서, 예, 빨래집게를 이렇게 해드린 거는 우리가 손을 사용을 하지 않으면 절대적으로, 예, 건강해질 수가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 손을 활용을 많이 하시라는 거고, 어, 우리 어르신들이 또 이 빨래집게를 이어서 옆에 친구, 친구들하고 같이, 예, 이어서 게임을 해도 좋아요. 옆에서 게임을 해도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옆으로 이어서 계속, 어, 이어서, 이어서 옆으로 해서 계속 이어서 하면은, 예, 산처럼 이렇게 쌓여요. 그러면 어르신들이 또, 어, 우리가 일 등이다 하고, 예, 게임을 하면서 또 누가 먼저 제일 먼저 뛰나 해서 막 이렇게 뛰어서 똑같이 또 이렇게 잡고 또 연결해 놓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면 굉장히 좋아하고 재밌어 합니다. 자, 이거는, 어, 그 우리가 천냥코너 그런 데 가면은 굉장히 싸요. 음, 도구가 많이 싸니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이고, 네.